오늘 주인공이죠. 공동 작곡가이기도 한 임한별 군이 직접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곡에 대해서 좀 더 궁금했던 얘기를 풀 수 있지 않을까 해서.
그래도 한 번 더.
그렇죠.
저번에 했던 게 좀 재미가 없어서.
간단하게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, 가수 임한별입니다. 어, 누추하지만 또 불러주셔서
이런 이 귀한 곳에 누추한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
작가이기도 하죠. 또 우리 모노트리의
그죠. 모노트리의 작가죠.
네, 네,
음, 음, 가수이면서 동시에 모노트리의 아주 소중한 작가이기도 한 topline을 주로 하고, 그죠?
네.
음. 그렇죠. 많은 작품을 또 썼죠.
음. 요즘은 뭐 하고 지내니?
어, 계속 바빴고요. 일단은 제가 또 십이월 달에 결혼을 하게 돼서 그거 준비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었고.
음. 사실 그 얘기를 되게 하고 싶은데
네. 아니 뭐 근데 대, 대단한 게 아니니까 그게 뭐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요.
많이 잘릴 것 같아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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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선배님이시고.
<laughs> 다 편집해주세요. 에피소드 얘기를 좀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음. 저번 찍은 방송 보셨나요 혹시?
예, 봤습니다.
어, 어 재밌게 보셨어요?
재밌던데요. 네, 자막이 제일 재밌던데.
어.
맞아, 맞아.
<laughs> 모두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어.
자막이 하드 캐리를 음, 했다고.
약간 네.
그때 보면서 이제 한별군 없이 우리끼리 얘기를 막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에피소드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할 겸.
네.
음.
음, 음.
예를 들어서 그때 어, 나쁜 남자를 표방하는 가사 때문에 이 노래가 잘 된 거라고 생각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뭐 가사도 가사가 참 좋았다는 얘기도 많았는데 그 사실 저는 그렇게 가사를 전체적으로 대중분들이 막 소화를 하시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.
음, 음, 음,
네.
아,
음,
그런 맥락에 대한 어떤 큰 틀은 그냥 보시는데
디테일하게.
음,
디테일하게 다 보시기보다 어떤 표현이나
음, 음.
음,
예, 약간 이게 가슴에 콕콕 박히는 표현? 예를 들어서 이 곡 같은 경우는 널 때려가는 길이라는 표현을
음, 음,
아, 아.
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
음, 음,
맞아, 맞아.
예.
음, 음.
그래서 네네.
포인트가 그러니까 더 도움이 됐다.
그래서 어떤 어 알고 보니까 이 노래가 나쁜 놈인 나쁜 놈이었네?
음, 음. 그런 내용이었구나.
약간 이렇게 뒤늦게 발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
음.
아,
또 가사 얘기하니까 또 궁금한 점이 가사를 혼자 쓴 게 아니잖아요.
네. 네네.
크레딧에는 우리 또 그 모노트리의 박지현 작가님이 같이 있는데
그죠. 네. 작사가.
음.
어떤 역할을 서로
음, 가사 자체도 이제 그 우리 회사에 다 맡겼는데 이제 보낼 때 다 노네임으로.
음.
심사의 공정성을 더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말씀이죠?
예, 예, 가사만 보고. 근데 이제 제 거가 뽑혔는데
음, 음,
음.
음, 박지연 작가의 이제 가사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거든요. 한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원래 썼던 제일 첫 마디는 초라한 내 맘을이었는데 지연이가 소란한 내 맘으로 썼더라고요.
음, 음,
근데 너무 소란한이 맞는 것 같은 거야, 거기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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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초라라고 하니까 약간 좀 삼십 대 후반 느낌이고 소란으로 가니까 한 이십 대 느낌이 나서 아예 그냥 제 가사 나온 거를 통째로 지연 씨한테 맡겨서 이제 고치고 싶은 표현 다 고쳐보고
맞아, 맞아. 음, 음,
음.
일단 처음엔 소란으로 갔으면 좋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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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래서 좀 많이 다듬어줬어요, 지연이가.
활용 점점을 찍었군요.
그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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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맞, 그죠. 딱 그 말이죠. 예, 딱.
옥타브 얘기도 그때 잠깐 했었는데 옥타브가 그게
네. 음.
사 도가 넘어간다는 또 얘기가 있...
그쵸.
맞아요? 어, 어.
제가 유튜브 저도 이제 몇 번 검색을 해보면은 그 옥타브 체크를 하겠다고.
아, 정말?
네. 그러면서 한별이 노래를 틀어놓고 그 아예 음계를 다 적는 색깔로 다 표시해가지고.
아, 저도 봤어요. 그런데 제 노래가 낀다는 것도 너무 감사했고,
음.
음.
네, 근데 그거를 이제 메인 곡으로 한 게 아니라 실제 발매된 곡으로 한 게 아니라 라이브를 그렇게 했더라고요.
아, 라이브 한
아,
라이브를.
거.
예.
아,
그래서 너무 듣기가 불편하더라고요. 저는.
아,
라이브를 잘한 적이 손에 꼽거든요.
아,
아,
이 노래가, 이 노래가.
예, 열 번 하면 한 네 번 정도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아, 아,
굉장히 저도 소화하기가 힘든 곡이라.
진짜 어려운 곡.
아, 아,
네. 아직도 하기 전에 떨립니다.
어. 근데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니거든요.
뭐가?
별이가 뭐 노래하기 전에 떨리는 캐릭터가 아니잖아요.
음, 그죠.
맞아, 맞아, 맞아.
예.
어, 어. 근데 이 노래는 너무 살더라고, 확실히.
맞아요.
워낙 높으니까.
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천재들은 막 프레디 머큐리나 막 이런 브루노 마스나 이런 천재들은 안 떨어, 어디를 가서든 내가 볼 땐.
음,
음, 음.
근데 저는 이제 녹음실이 편해서 안 떠는 거지, 딴 데서 노래할 때는
음.
아,
어색하더라고. 집중이 안 되더라고.
아, 진짜?
그러니까 떨린 건 아닌데 집중이 잘 안 돼.
음.
무대가 조금 어색하다는 거구나.
근데 나는 그게 좋은 것 같아. 왜냐면은 우리가 아는 이제 한별이란 캐릭터는 굉장히 자신 있는 캐릭터잖아요.
음,
좀 자신감 지나친?
음,
근데 이게 나는 쇼케이스 때 보니까 약간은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밸런스가 좀 잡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어
음, 까불지 않고.
아,
그러니까 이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 음, 음.
저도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뭐 아니 아니 그 창작을 할 때나 뭔가를 만들 때는
녹음실에서 긴장 좀 했으면 좋겠네. 예.
음,
까부는 게 좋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바이브가. 예, 막 내가 짱이다 막
음,
아,
이런 마인드가 좋은 것 같고.
음.
실현을 할 때랑 다르구나.
예, 예, 예. 근데 이거를 performing을 할 때는 막 춤추는 친구라면 다르겠지만 발라드를 하니까 확실히 좀 진중한 느낌으로 접근을 하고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네.
예.
음, 음.
춤췄었잖아.
어, 언제? 아, 예전에? 그때는 와 진짜 기억이 안 나요.
음. 임한별에게 이별하러 가는 길이란 어떤 곡인지 한번.
네. 어,
음,
음.
어, 사실 뭐 한 단어나 한 문장으로 설명을 할 수는 없고
음.
음.
일단 이렇게 시작하고 싶어요.
음.
말을.
음.
사실 그 저는 항상 잠룡이었거든요.
음,
아,
얘는 잘 될 거야
음.
아,
라고만 소개를 받던 사람이었어.
음,
항상.
음. 음.
어,
음.
얘는 잘해, 얘는 잘 될 거야.
음,
음,
음.
예, 십 년간, 예, 십 년간 그랬었어요.
호텔
음,
그래서 뭐 사실 유튜브로도 잘 되고 에스엔에스로도 팬분들이 많이 생겨도 가수가 자기 이름을 걸고 그 곡이 잘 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그런 거를 깨트려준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잊지 못할 곡이죠.
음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어.
음.
아마 육십 살이 돼도 이 원 키는 아니겠지만 이 곡을 부르지 않을까요?
어.
예, 예, 그렇, 그렇겠죠.
낮춰서. 그러면 너가 육십 살 때 내가 또 그 낮춘 버전의 inst를 또 떠주고 앉아.
예. 아니지. 그때는 형이 일단 살아있을지 모르니까. <laughs> 다들 건강하시길 바라고.
음, 음.
네. 어쨌든 너무 행복하죠. 일단 그리고 참 효자곡이죠.
세션을 까러 가볼까요?
네.
음.